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후보자 연설회 진행을 맡은 송민석입니다. 이 공직선거법에 따라 초청 대상에 해당하지 않는 후보의 경우에는 연설로 대체할 수 있는데요. 오늘 연설회를 통해 후보의 공약과 정책을 들어보시고 이 지역의 일꾼이 될 자질이 있는지 꼼꼼히 따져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연설회는 케이비에스 대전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후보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호 칠 번 무소속 고주환 후보입니다.
이십이 대 국회의원 공주, 부여, 청양지구 무소속 고주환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고주환 후보의 공약과 정책에 관한 연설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고 후보는 제한시간 칠 분 삼십 초를 잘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준비되셨으면 시작해 주시죠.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무소속 고주환입니다. 소멸의 시대를 함께하는 공주, 부여, 청양 주민 여러분, 어느 시대든 시대 정신이 있습니다. 박정희는 경제, 김대중은 민주를 외쳤습니다. 오늘의 시대 정신은 무엇입니까? 오늘의 시대 정신은 정당 파괴 선거혁명입니다. 정당 서열화, 행정 서열화, 교육 서열화는 수도권 일극, 지방 소멸, 양극화, 자살공화국, 꿈을 상실한 청소년, 노인 빈곤, 세대 지역 간 갈등 등 모든 부조리의 근원입니다. 서열화로 병든 대한민국을 개혁하여 인간다운 삶을 실현하자는 것이 정당 파괴 선거혁명입니다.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이후 정당의 당리당략, 색깔론, 지역주의를 필두로 권력쟁탈은 극에 달하였고, 심지어 마을 주민과 부모, 자식까지도 이에 편승하여 대한민국 구석구석 어느 한 곳도 편한 날이 없습니다. 이러한 흑백 논리의 진흙탕 싸움을 끝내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미래가 없습니다.
또 지금 두 개의 거대 정당은 전라도와 경상도를 지역 기반으로 합니다. 나머지 지역은 양당 하수인으로 전락하였으니 그중 가장 심한 곳이 바로 공주, 부여, 청양입니다. 공주, 부여, 청양 주민 여러분, 언제까지 거대 정당의 들러리로 사시겠습니까? 전 세계 어느 나라가 대한민국이 잘 되라고 도움을 주겠습니까? 그런 일은 결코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스스로 주인이 되지 않는 이상 충청의 홀대는 계속될 것입니다. 누가 주인입니까? 왕조시대는 왕이 주인이기에 뜻 있는 선비들이 목숨을 걸고 상소문을 올렸습니다. 이 시대는 주민이 주인입니다. 따라서 정당 파괴, 선거혁명은 이 시대 주민의 깨달음으로 성취할 수 있습니다. 주민의 깨달음으로 무소속이 선출되면 초당적 결사체와 전국 주민추천연대를 결성하여 정치, 경제, 교육, 문화, 복지 등 국민의 삶에 직결된 분야를 총망라하여 지역, 주민, 자결주의에 입각한 강력한 지방분권 실현은 물론이고 수직사회에서 수평사회로의 전환, 즉 행정중심에서 주민중심의 법을 제정할 수 있습니다. 이로 헌법에 규정한 국민생활의 균등한 향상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제 공약은 앞서 말한 첫째, 지역 주민 자결주의, 둘째, 수직사회에서 수평사회로의 전환, 이것을 입법하겠다는 것과 셋째, 공주부여 청양 미래 백 년 먹거리로 디즈니랜드를 유치하겠다는 세 가지뿐입니다. 현대사에서 경제적으로 가장 홀대받은 지역은 충남입니다. 이러한 홀대는 정치적인 요인이 지배적입니다. 비록 명망 있는 정치인이 있었지만 그들 또한 정당의 하수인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충청을 아우를 그림은커녕 공주부여 청양을 선도할 그림조차 그리지 못하고 늘 정치 권력의 하수인으로 찔끔찔끔 선심성 예산으로 꾸려가면서도 예산을 확보했다 큰소리 쳤으니 참으로 한심하고 부끄럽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렇게 마을은 거대한 양로원으로 바뀌고 지방은 죽었습니다. 이번에도 또 속으시겠습니까? 하수인에서 벗어나는 길은 정당 파괴 선거혁명뿐입니다. 이를 통해 공주부여 청양의 주인이 지역 주민임을 선포합시다. 그리하여 주민의 힘으로 디즈니랜드를 유치합시다. 공주부여 청양은 천혜의 자연인 금강, 계룡산과 백제의 역사문화 사찰을 비롯하여 충효를 중심으로 인간다움을 실천한 조선유학의 상징인 서원 향교가 어우러진 곳입니다. 이를 연결하는 핵심 허브만 조성하면 세계 관광객이 찾는 명소로 발돋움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디즈니랜드 유치를 위해 첫째, 공항에서 한 시간 이내라는 조건은 한, 현재 국제공항에서 공주역이 대략 이백 킬로미터이므로 충분하고, 둘째, 재정은 지금까지 공약이 주로 국비와 지자체에 의존하였으나 나는 코인 백서를 발행하여 세계 관광유저 삼천만 명의 투자를 받을 것이며, 셋째, 디즈니랜드는 약 백오십만 평 신도시 건설에 맞먹는 인허가 과정으로 주관부처의 용역과 국회 입법을 요구합니다. 지금 같은 양당 구도에서는 서로의 시기 질투로 추진하기 어렵습니다. 오직 무소속만이 공주 부여 청양을 중심으로 초당적 결사체와 주민연대를 통해서 이루어낼 수 있습니다. 넷째, 디즈니랜드 유치 효과는 한국관광공사가 기획한 연 삼천만 명 관광객 유치의 한 축을 담당할 수 있으며 육만 개에 달하는 일자리를 창출하여 공주부여 청양은 말할 것도 없고 충남 대전, 세종, 전북까지 영향을 미쳐 지방의 심장을 다시 뛰게 하는 기폭제가 될 것입니다. 다섯째, 수익금으로 공주부여 청양에 거주하는 모든 주민에게 매월 십만 원을 지급하여 공유경제를 실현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대의 주인은 주민입니다.
네, 정해진 시간이 다 됐고요. 고주환 후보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이 방송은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 누리집과 유튜브를 통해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공주시 선거방송토론위원회가 주관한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후보자 연설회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